많이 했어, 그거.
성재형이 와이프가 없는데.
아니,
나만 와이프야? 다른 사람 와이프 누구 올 건데 여기. 성재형 여자친구가 오시든지.
오.
노래 잘하시던데?
어, 이 학원 다니고 연습 많이 했죠 뭐. 아 근데 저 멘트가 너무 안 나오더라. 너무 <laughs> 강력한 분들이 앞에 포진돼 있어서 얘기가 하나도 안 나왔어. 노래만 딱 하고 없어지더라고요.
같이 출연했어?
저는 못 가고 그때 매니저랑 와이프만 갔어요.
자기야?
와이프도 그럼 소속사 있으신 거야?
없죠. 저도 없는데 무슨 와이프가 있어요 지금.
아, 근데 나 궁금한 게 섭외가 온 건지 아니면은 먼저 나가고 싶다고 한 건지.
<laughs> 네. 아, 나래 나래 누나가 물어봤어요. 그 이제 뭐 여기서 꾸미고 있는데 뭐 이렇게 좀 혹시 와이프 특집 이런 거 기획 중이다.
음,
와이프 근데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결혼식 때.
음, 음.
노래 좋아한다면서 막 그 노래 노래자랑 막 이런 거 나가는 거 아니까. 그래서 해볼 생각 있냐고. 그 와이프한테 물어봤죠. 어, 당연히 너무 좋다고. 그러더니 한 한 달 한 한 달 반 정도 학원 다녀가지고.
연습한 거구나.
야, 한 달 반, 타고난 게 있어야 한 달 반 늘어나지.
어, 아니, 목소리가 기본적으로 좋던데.
그러니까 신기하죠 뭐. 트로트랑 옛날 한국 가요를 되게 좋아해요. 하...
음.
날씨 진짜 좋던데 오늘.
저희 오프닝부터 따고 모시겠습니다.
와이프 앨범 너무 빨리 나오겠다고 지금.
여기 있다. 울산아리랑.
음.
자료화면으로 이렇게 나오던데, 피아이 타가지고 막 이렇게.
오.
잘해요 노래. 일단 쫄질 않아. <laughs> 강해 강해.
앨범 먼저 내겠는데, 진짜.
그러니까 저보다 더 빨리 나올 가능성도.
아주 잘하시는데?
피처링, 피처링.
<laughs>
와.
아 진짜 잘하는 게 웃기단 말이지.
어, 너무 잘해.
이야. 성량이.
아, 진짜 웃겨.
어, 시원한데? 뭐야, 이 옆에 나오는 영상. <laughs>
<laughs> 농맹이다.
정말 그러고 싶네요.
샵 넉살 아내라고 써있네.
맞아요.
울산 출신이신가?
아이 홍천 <laughs> 강원도.
어, 뭐야? 너무 잘하시는데? 와, 재능은 성실 씨가 더 있었어.
연습을, 연습을 많이 하더라고요. 샷다맨 하고 싶다 나도. 꿈 같은 일이지.
샷다맨.
오프닝부터요. 이번 주 일요일 오프닝입니다.
행복한 미래로군.
One. 속보. 폰카는 멋이 없다. 사진의 진심인 포토프레스 세대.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년 오월 오일 일요일 배성재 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배성재입니다. 첫 곡은 드래곤플라이 사진 드렸습니다. 열 시를 알리는 헤드라인, 폰카는 멋이 없다. 사진의 진심인 포토프레스 세대였습니다. 포토프레스 세대란 사진을 통해서 자신을 기록하고 표현하는 세대를 말하는 신조어인데요. 포토프레스 세대가 등장하고 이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이 좋아지면서 사진 찍는 건 그냥 이제 그냥 일상이 됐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다 보니까 그 사진을 다시 보는 일이 거의 없죠. 워낙 많이 찍으니까. 그래서 인화돼서 바로 나오는 포토부스 사진이라든가 사진을 보기까지 시간이 걸려서 한 장 한 장이 소중하게 느껴지는 필름 카메라 사진이 요즘 또, 어, Z세대들한테 인기라고 합니다. 필카에 이어서 정성 들여서 사진을 찍고 후보정을 하는 디카, 디카도 다시 유행 중인데, 배텐을 듣고 있을 포토프레스 세대들, 어, 찍을 사진이 풍경밖에 없는 솔로들이 또 많을 것 같은데 사진을 찍어줄 사람을 빨리 좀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오늘은 어린이날을 맞아 넉가지 마피아도 어린이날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아직은 어린이날 축하를 받아도 될 미성년자 게스트, 방과 후 설레는 마음으로 활동하고 있는 클라씨의 두 분, 원지민, 박보은 두 소녀들과 함께 할 거고요. 어린이날에, 어, 왁자지껄한 마피아 궁금하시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배성재 텐은 녹음 시간 맞춰서 카카오티비에 들어오시면 녹음 전 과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에라오 채널에서도 녹음 과정이 생중계되니까 배텐 홈페이지의 녹음 시간 확인해주세요. 광고 듣고 넉살씨와 돌아오겠습니다.
아, 세상에. 고일, 고이 학년이시네 두 분이. 아이씨. 공칠, 공팔 년생이잖아. 와, 씨.
공칠공팔이면 맨유가 챔스 우승하던 시대, 시대인데
씹어 먹을 때네.
맨유의, 맨유의 마지막 챔스 우승 공칠공팔.
아니지. 그쵸. 마지막, 마지막. 내 고등학교 때가 씹어 먹을 때고, 중고등학교 때가.
박지성 모스크바의 비극.
음, 맞네, 맞네.
음, 명단 제외.
하, 박지성 났으면 이겼는데.
이겼어.
이겼어요, 그때?
이겼지.
박지성 선수가
명단 제외.